안녕하세요, 쥬빌레쑤입니다. 오늘은 여름 데일리백으로 구매한 로에베 백을 소개하는 영상을 가져왔어요. 가방 언박싱부터 코디도 준비했으니까 재밌게 봐주세요. 제가 구매한 가방은 스퀘어 라피아 스몰 사이즈인데요. 처음엔 바스켓백이 귀여워서 후기를 좀 찾아봤는데 가방마다 라탄 꼬임이 달라서 직접 보고 사는 걸 추천하더라고요. 그런데 백화점은 이미 다 품절이고 옆으로 퍼져서 이것저것 넣기엔 좀 불편해 보였어요. 그래서 뭘 사야 하나 한 이 주 정도 더 고민하다가 요 아이를 발견했습니다. 색상은 화이트, 브라운이 있었는데 브라운은 품절이기도 했고 여름엔 화이트가 더 산뜻해 보일 것 같아서 화이트로 선택했어요. 몸통은 라탄 소재고 앞면과 핸들은 가죽으로 디자인되어 있어요. 처음 실물로 봤을 땐 생각보다 작은 느낌이어서 살짝 당황했는데 막상 이것저것 넣다 보니까 웬만한 건 다 들어가더라고요. 폭은 손바닥 넓이 정도고 내부는 가죽 가방처럼 포켓이 따로 있진 않아요. 그래서 더 가벼울 수 있는 거겠죠. 일단 속이 넓어서 보찜러한텐 최고입니다. 그럼 들고 다니던 가방에서 짐을 한번 옮겨볼게요. 스텔라맥카트니 쇼퍼팩인데요. 이 년 전에 사서 정말 닳도록 썼어요. 하나씩 꺼내보면 일단 십삼 인치 노트북을 자주 들고 다니는데 굉장히 가볍고요. 그리고 노트북 대신 아이패드 육 세대를 챙길 때도 있어요. 그리고 할 일이랑 이것저것 적는 작은 공책도 꼭 챙깁니다. 이건 동생이 준 루이비통 파우치인데 중간 사이즈라 사이즈가 좀 애매해서 볼펜이랑 립스틱 정도만 넣고 다니고 있어요. 그리고 요즘 바르는 제품은 맥의 베가스 볼트. 유명한 만큼 코랄색의 발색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다이소에서 구매한 파우치엔 충전기랑 에어팟을 이렇게 넣어 다니고 한 손에 쏙 들어오는 고야드 카드 지갑을 사용하고 있어요.
그리고 잡다한 게 들어있는 요 파우치. 최근에 샀는데 재질이 너무 가볍고 모양이 둥글둥글해서 정말 많이 들어가더라고요. 짠! 파우치에서 처음 나온 아이는 바로 대일밴드입니다. 구두를 신으면 가끔 발에 물집이 잡혀서 대일밴드를 항상 챙겨 다니고 있어요. 이건 이퓐이라는 매너템인데 사탕류보다 효과가 더 센 것 같아요. 이참에 하나 먹고 비상용 렌즈도 꼭 챙깁니다. 쿠션은 리바이포유 제품을 한 삼 년 정도 쓰고 있어요. 제가 피부가 극건성인데 리바이포유가 잘 맞아서 쿠션뿐만 아니라 기초 제품들도 사용하고 있고요. 다음에 한번 소개해드릴게요. 그리고 디올 립글로우도 파우치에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양치도구, 칫솔은 휴대용 살균기에 끼워서 가지고 다니고 작은 치약을 함께 넣어 다니고 있습니다. 요건 목엔이라는 스프레이인데요. 목이 건조할 때 칙칙 자주 뿌리고 있어요. 이렇게 뿌리면 쏴 해서 정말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큐티클 오일인데요. 겨울엔 핸드크림을 가지고 다니지만 여름엔 좀 답답해서 요것만 가지고 다녀요. 이렇게 많은 것들이 가방에 쏙쏙 다 들어가는데 한 가지 단점이 있더라고요. 아무래도 자크가 없고 속이 뻥 뚫려 있어서 누가 지갑 같은 거 빼갈까봐 계속 확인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다음 날엔 더스트백을 활용해서 이렇게 넣어 다녔어요. 그럼 마지막으로 다섯 가지 코디 보여드리면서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